네, 안녕하세요. 인체 특성을 닮은 인체 소재 제조기업 티니코 허인영 연구원입니다. 저희 회사는 초탄성 특성을 이용한 의료용 및 산업용을 제품을 개발하고 연구 또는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다들 형상기억합금이라고 하시면 잘 모르시겠지만 형상기억합금은 온도를 가하면 다시 원래 상태로 복원이 되고 또는 응력을 가했을 때 원래 상태로 다시 돌아오는 이러한 특성을 가진 소재입니다. 형상기억합금은 또한 의료용으로 적합한 소재이며 그 근거는 생체 적합성 및 화학성을 인정받은 에이에스티엠 이공육삼에도 의거되어 있습니다. 형상기억합금은 주로 의료용 및 산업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의료용입니다. 백 퍼센트 중에 약 육십이 퍼센트가 의료용에 사용되고 있고 나머지 산업용의 항공기 또는 자동차의 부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산업용이라 함은 해외 니티놀 형상기합금 사례입니다. 형상기합금 사례로 나사에서 공기가 없는 타이어를 만들어서 화성에 이제 탐사선을 보냈을 때 사용되는 이러한 여러 가지 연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핵심 기술입니다. 저희 회사는 형상기합금의 와이어 제조 기술 또는 미세 극세선으로 뽑아낼 수 있으며 다공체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제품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와이어 제조 기술을 통해 저희는 척추 의료기기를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척추 의료기기는 전부 나사를 통해 뼈를 뚫고 사용되지만 저희는 뼈를 뚫지 않는 no drilling 척추 의료기기를 개발하며 스파인란트와 인터픽스라는 제품을 통해 저희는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개발한 의료기기는 약 임상효과가 구십육 퍼센트 또는 구십칠 퍼센트의 성공률이 보장되고 있고 각 대학병원에서 데이터를 받아 임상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공체 기술입니다. 다공체 기술은 스폰지란트라는 제품은 척추 연골에 들어가서 누구보다 어떤 소재보다 빠르게 조직에 잘 달라붙을 수 있는 유합을 진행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 다음 다공체 기술은 Non-Nurse 제품입니다. No needle, no stress. 저희는 니들 없이 약물 전달기를 통해 저희는 전자기술과 다공체 기술을 통한 이중융합 기술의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추가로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제품은 스텐트 제품입니다. 스텐트 제품을 통해 동물시험, 생분해성, 엠알아이, 기타 등등 많은 제품들에 대해서 저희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번에는 산업용입니다. 산업용에 주로 쓰이는 거는 형상기업합금을 통해 저는 열수축 링 또는 튜브, 소화용 액추에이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일 년 강인박 메디컬로 설립이 되었으며 그 후에 여러 가지 연혁을 통해 척추 의료기기와 씨이, 아이에스오 일삼사팔오 등 여러 가지 인증을 받은 뒤 현재는 저희는 이제 전략기술 핵심 자립화 사업을 해서 구-, 니티놀을 국산화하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 제품 개발 전 과정에서 활용 가능한 클라우드 솔루션 시뮬리아웍스 도입 및 적용 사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의료기기 개발 과정 리스트 중 가장 큰 건 제발을, 제품을 개발하고 이에 임상시험, 안정성 및 유효성을 평가하기 위해 여러 단계를 걸쳐야 되는데 시간 소요가 많이 걸립니다. 임상시험 시 매우 고가의 비용 발생 및 또는 수개월의 시간이 소요되며 제품 문제 발생 시 원인 분석이 어렵습니다. 이러하기 위해서는 시뮬레이션이 가장 필요하며 시뮬리아웍스 도입 검토 중 가장 중점 사항입니다. 타 플랫폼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이었으며 구조 해석, 다중 스텝이 또 진행되었고 비선형 동적 해석이 가능한가, 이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다음에 기존 솔리드웍스를 이용해 작성된 데이터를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시뮬리아웍스를 도입 후 개선 사항입니다. 솔리드웍스에서 모델링을 진행한 후 시뮬리아웍스에 바로 전달이 되어 쓰리디 캐드 모델 변경 시 자동 업데이트가 되어 작업의 효율성은 증대되었습니다. 그다음에 cloud base solution입니다. 로컬 또는 클라우드 시스템을 통해 빠른 해석 결과가 공유되었습니다. 급한 상황 시 결과를 공유해야 되는데 시뮬리아웍스의 장점입니다. 웹브라우저를 통해 별도의 해석 프로그램 없이 결과가 공유되어 문제점, 개선점 파악을 회의를 바로 진행할 수 있어 제품 개발을 단축시킬 수 있었습니다. 시뮬리아웍스를 이용한 해석 사례입니다. 저희 회사의 니티놀 링, 골접합 제품을 이용했습니다. femur의 cortical 부분에 대해서 니티놀 링을 적용한 다음에 사용되는 구조 변형 해석을 진행했는데, 니티놀 링 구조물의 온도 변화에 따라서 저희는 어떠한 응력이 가해지는지, 팽창 또는 위험한 리스크 부분이 있는지를 파악했습니다. 그 다음에 비선형 재료의 모델 해석입니다. 점탄성 또는 초탄성 재질의 대변형 관계를 해석할 수 있었으며 인체의 뼈와 가장 유사한 데이터가 나와야 됩니다. 이것은 즉 비선형 해석이 가능해야 되는데 시뮬리아웍스의 가장 큰 장점인 비선형 해석이 가능했습니다. 시뮬리아웍스를 이용해 저희의 다음 연구 계획은 고품질의 초탄성 또는 형상기업합금의 개선 연구입니다. 티타늄과 니켈이 융해되는 그 과정을 분석해서 고품질의 니티놀을 제작할 예정이며 열 해석 및 유동 해석을 통해 어떠한 변수들이 있는지 개선할 사항이며, 초탄성 및 형상기업합금 특성을 이용한 제품 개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추후 개발 예정인 스텐트에 대해 설계를 진행하고 그 설계에 대한 유효성 평가를 할 예정입니다. 초탄성 특성인 스텐트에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형상기업 합금 특성인 온도 변화, 이것이 가능한지 시뮬리아 웍스는 가능했습니다. 그를 통해 저희는 제품의 안정성 및 유효성 평가를 개선할 예정입니다. 생체 의료용 초탄성 니티놀 소재 국산화 기업 티니코 허인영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